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도 집에서, 오늘 요새 독감이 조금 심하게 걸려가지고 하우스 못 나가서 집에 있는 다육식물 한 가지 이렇게 간단하게 찍어서 이렇게 짧게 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. 요 이제 소품에 속하는 한 10cm 정도 되는 할로윈 철화인데요. 또 철화가 여름에 이런 목대에서 문제가 많이 생겨서 또 잘 무너지기도 하고, 그런 이제 무른 부분을 이렇게 커팅을 하고 다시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잘 풍성하게 다시 살아나고 있는 할로윈 철화인데요. 이렇게 화분에다가 토분에 조금 작은 타입으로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또 아주 봐줄 만한 모습으로 잘 자리를 잡고 이제 뿌리가 확실히 내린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서 이제 할로윈 철화 한 가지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약간 수형은 조금 뒤로 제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부채꼴형 아주 이렇게 판판하게 다 붙진 않아, 가지가 좀 나뉘어지긴 했지만 이렇게 작은 모양의 수형이 또 나름 이제 볼만한 그런 할로윈 철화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홍미인, 아주 묵은둥이 홍미인인데요. 미인 종류가 다 이제 올해 묵둥이가 되면은 다 거기서 거기 이렇게 비슷하게 동글동글하고 따글따글하게 변하기는 마찬가지인데 유난히 예쁜 홍미인입니다. 홍미인은 그래서 미인 종류가 많이 흔해지고 조금 인기가 조금 사그라들긴 하지만 그 홍미인 자체는 아직 인기는 아주 예쁜 모습 때문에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작은 홍미인 한 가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할로윈 철화 에오니움 종류 작은 거 소형 이렇게 화분에 식재된 것 이렇게 두 가지 한번 보여드려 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